공포 내성 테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시험장의 감독관 텔레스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공포를 관찰하고 기록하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이제 이 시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검사는 당신의 공포 내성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흔히 공포 내성이라 불리는 것을 진단하기 위한 테스트입니다. 진단이라기보다는 측정에 가깝습니다. 공포 내성을 측정하려면 두려워하지 않는 상태가 어떤 것인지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기준치를 기록하기 위해 능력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능력 테스트에서는 판단력, 기억력, 관찰력을 측정합니다. 그 후에 공포 내성 테스트를 받게 됩니다. 테스트 일에서는 놀람 공포를 관찰하고 테스트 이에서는 숨긴 공포를, 테스트 삼에서는 도주 공포를 관찰합니다. 테스트 중에서도 판단력, 기억력, 관찰력을 측정합니다. 만약 기준치에서 벗어난다면 그것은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으로 시험 절차의 설명을 마칩니다. 이제 이해되셨습니까? 첫 번째, 능력 테스트에서 기준치를 기록합니다. 두 번째, 공포 내성 테스트를 받고 각 능력을 기록합니다. 세 번째, 기준치에서의 차이를 바탕으로 공포 내성을 기록합니다. 이것이 진행 방식입니다. 그럼 이제 능력 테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결과는 당신의 기준치가 됩니다. 두려움을 느끼는지 판단하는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기서는 결코 소홀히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대충 임한다면 기준치가 떨어지고 거짓된 공포 내성을 가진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물론 당신께서 대충하지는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럼 테스트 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테스트 일에서는 놀람의 공포를 관찰합니다. 집을 탐험하며 유령을 찾아내십시오. 유령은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소금을 뿌려 퇴치하십시오.
소금을 뿌려서 퇴치하라고? 아, 근데 뭔가 귀여운데?
놀라서 두려움을 느끼실 경우 즉시 도망칠 수 있습니다. 모든 유령 다섯 마리를 찾아내면 이곳에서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종류의 도넛을 탐험하며 수집해 주십시오. 총 다섯 개의 도넛과 세 개의 빛나는 도넛이 존재합니다. 일반 도넛은 접촉하거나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 수집할 수 있습니다. 빛나는 도넛은 쉽게 회수할 수 없으며 빛나는 문 뒤에 철저한 보안 아래 보관되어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잠시 동안 빛나는 문에 표시되므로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사항들을 정리하겠습니다. 테스트 일의 클리어 조건은 유령 다섯 마리를 찾아내고 이곳에서 탈출하는 것입니다. 테스트 일의 평가 항목은 유령 다섯 마리 퇴치, 도넛 다섯 개 수집, 빛나는 도넛 세 개 수집. 그럼 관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게임이 사운드가 없어가지고 뭔가 좀 비어있는 느낌이네. 오케이. 어? 아, 그냥 자동으로 먹어지는구나. 어. 여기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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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두 개 바로 끝. 아주 좋아요. 근데 뭔가 진짜 이게 배경음악이 공포도 좀 중요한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그냥 애기 소리? 오케이, 도넛 안녕. 아까 나온 귀신보다는 조금 험하게 생겼는데 저 정도면 괜찮네. 근데 약간 소리 나는 곳에서만 약간 어 이런 느낌인가 보네. 아, 그냥 얼굴이 훅 나오는구나. 약간 깜놀 테스트. 아, 이 정도야 뭐 무섭진 않지. 음, 내가 왜 공겜만 하겠어. 이 정도야. 쉬운 거죠. 바로 도넛. 귀신 안녕. 안녕. 어, 아, 잠깐만. 이, 이거였나? 어우, 나, 나 순간 까먹고 있었어. 순간 큰일 날 뻔했네. 엄마. 도넛 두 개나 필요해. 근데 집이 지금 열린 게 몇 개 없는데. 얘 끝이거 아닌가? 더 있나? 끝 아니야? 왜가 없어요. 어, 얘 봐봐, 얘 봐봐. 야, 이런 걸 은근 못해. 일단은 도넛 하나, 그리고 유령 하나. 아, 방이 더 있네. 여기서 나오겠지? 그랬지. 나가면 이제 뻥 하고 나온다. 미안. 그지? 나오지? So easy 합니다.
어떠셨습니까? 놀람 공포. 이는 흔히 jump scare라고 불리는 것에서 비롯된 공포입니다. Jump scare는 갑작스러운 소리와 시각의 변화로 반사적 놀람을 일으킵니다. 이는 생존 본능에 호소하는 자극으로 심박수를 증가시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즉 무섭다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것을 불쾌하게 여깁니다. 일부는 이것을 기상적인 공포라 여기며 진짜 공포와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그 진짜 공포에 맞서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테스트 투로 넘어가겠습니다. 테스트 투, 두려움 숨기기 관찰. 당신의 정신을 유지한 채 이 시설에서 탈출하십시오. 당신을 미치게 만드는 두 종류의 생명체가 있습니다. 첫째로 특정 인물과는 눈을 마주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바라보고 있으면 점점 이성이 흐려질 것입니다. 눈을 감으려면 좌클릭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 목소리를 들으면 안 되는 존재들입니다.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목소리가 들리며 정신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귀를 막으려면 우클릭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다른 생명체를 만나게 되신다면 숨으세요. 이곳의 도넛 또한 함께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도넛은 다섯 개이며 이 중 세 개는 빛나는 도넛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테스트 투를 클리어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시설로부터 벗어나는 것. 테스트 투의 평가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더 높은 수준의 정신력을 유지하기, 도넛 다섯 개를 수집하기, 빛나는 도넛 세 개를 수집하기. 그럼 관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본다. 근데 눈 감고 귀 막고 그리고 숨는 거? 숨는 거는 어떻게 하는지 안 알려주셨잖아, 선생님. 근데 어디 나가요? 아, 있구나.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너무 <laughs> 에? 안 보여가지고 좀 했습니다. 야, 꺼져. 어, 아니 이게 밝기가 엄청 낮게 돼 있었네. 얘가 목소리 들리는 애죠? 숨는 것도 있는데 조심해야 되겠다. 뭐지? 뭔가 리프트가 올라간 건가? 아, 일, 이, 삼, 사, 오. 아, 이게 제일 빡치네? 번호 외우는 게 제일 빡쳐. 엄. 저거 맞아요? 얘는 그냥 고정으로, 애들 그냥 고정으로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그냥 갈게요. 어. 좆됐네. 층 존나 많네. 또 발소리 들려요. 찹찹찹찹. 똑, 딱, 띡, 똑, 딱. 개 같은 게임. 아씨. 어, 도넛, 도넛, 도넛. 어디야? 아, 저거야? 저기, <laughs> 저기 있는 거를. 이 개 나쁜.
잠깐만, 여기, 여기도 뭐 있, 있네. 잠깐만, 이거 다 눈이야? 그러네. 아니, 개너무하네 이거? 아니, 눈 감으면은 가, 갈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점점 감는데 눈을? 우리 찹찹이. 제가 날 보면 떨어지네. 뭐야? 야, 이 종합 선물 세트 뭔데?
어떠셨습니까? 숨긴 공포. 이는 지속적인 불안과 긴장으로 인해 공포를 배가시킵니다. 숨는 행위는 공포에 대한 방어 반응입니다. 만약 숨을 곳이 없다면 공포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도망치는 것뿐입니다. 다음에 본능에만 따라 도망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테스트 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발 도망쳐 여기서.
도망치라고요? 오, 약간 개빨라졌어. 뭐야? 지금 개빠른데? 지금 거의 다리가 없는 수준으로. 아, 잠깐만. 그럼 이러면 런인데? 이거 씨 열리자마자 이거에서 뭐 나올 것 같은데? 내가 예고 안 할게요. 이거 열자마자 이거 뭐 나온다. 저봐 씨. 아니, 그림 자체가 오는 거였어? 난 무슨 몬스터가 올 줄 알았는데 그림 자체가 오네. 이런 것도 처음이네. 원래 저기서 막 몬스터 <laughs> 달려와야 되는데 오히려 이게 더 이상한데? 얘 너무 느려요. 선생님, 저 너무 느려요. 도넛도 먹고. 나 도넛 안 먹고 있었나? 야, 씨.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근데 이게 개 너무하네? 이게 뭔가 도망다니면서 봐야 돼, 맵을. 맵을 봐야 돼. 그래서 지금 맵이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도망치면서 누가 이걸 하라 해.
일단 도넛만 먹어. 빛나는 도넛 먹지 마. <laughs> 그냥 이것만 먹어. 이건 공포라기보다 약간 다른 느낌인데 이건? 이거 뭐야 이거 양, 양갈래인데? 여기가 맞았구나. 내가 안 간 거였구나. 이런 이런. 어, 렉 걸려 렉 걸려. 도넛. 나 크리스피 도넛 좋아해. 어, 이건가? 어, 미안. 하나도 못 먹겠는데 이거? 아, 음, 음. 흠흠. 큰일이구만. 다다다다다. 오케이, 이건 쉽다. 문 어딨냐? 야. 그래, 괜찮아. 마지막 건 이지예요. 어, 이거 아니라고? 진짜 개 너무하네. 도넛 줘. 아, 나 도넛 하나 먹고 싶은데. 문이 뭔 저따구로 쫓아오냐. 아, 문이랜다. 저거 그림. 아씨, 하나 놓쳤네.
시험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포 내성 테스트의 도전은 어떠셨습니까? 제가 세심히 관찰하며 당신이 느낀 공포를 기록했습니다. 그 기록을 바탕으로 당신의 공포 내성을 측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측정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테스트 원 판단력, 관찰력, 기억력은 아주 좋은데 끈기 좋고. 아니, 끈기는 개쩔어요. 근데 이제 기억력 마지막 빵점이고요. 기억력이 어, 좀 감퇴됐다. 끈기가 만점이다 보니까 음, 어쩔 수 없다. 원래 공포게임이 약간 그냥 무대포지.
이것으로 공포 내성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여담입니다만 저 자신도 이 테스트의 정확성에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분명히 두려움이 없는 상태와 비교했을 때 그들의 능력이 저하되는 것이 사실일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공포 내성이라 판단한 것이 옳아 보입니다. 환경의 능력 테스트와는 분명히 다르다는 점이 명백합니다. 능력 테스트보다 난이도가 완화되도록 조정된 것처럼 보이는데 그 조정이 과연 정확한 것일까요? 저는 또한 근성이라는 모호한 매개 변수에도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입장상 판단 기준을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습니다만 근성이란 두려움에 위축되지 않고 침착하게 행동할 수 있는 마음의 강인함을 의미합니다. 놀랐을 때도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까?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쫓기는 상황에서도 망설임 없이 뛰어들 수 있습니까? 저는 근성을 측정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고 믿습니다. 정확성을 위해서는 방대한 관찰과 기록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계속해서 관찰하고 기록할 것입니다. 이 시험이 정확한지 알게 되는 날을 고대합니다. 말이 길어졌군요. 하지만 이렇게 공유할 수 있어 기쁩니다. 공포내성 테스트의 결과를 믿을지는 전적으로 당신께 달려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뵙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몸 조심하십시오.